사업할 수 있는 툴이 필요하겠죠. 그 툴이 우선은 이제 세이비 마켓이죠. 이제 우리가 2017년도 잠깐 운영을 했었잖아요. 베타 서비스를 했었죠, 우리가. 그 세이비 그 마켓의 그 버전이 옛날 10년 전서부터 업데이트 해봤던 9버전이었단 말이에요. 제가 그래서 우리가 2017년도에 반응이 상당히 폭발적이었죠. 그냥 일반 소비자들 1000명밖에 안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잘못된 거라고, 잘못된 게 아니었거든요. 막 가격 비교해서 60%, 70% 이렇게 줘버리니까 사람들이 이거 뭐가 잘못됐다고 그러는데 잘못된 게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현금으로 줄 수 없다 보니까 포인트를 60% 주면은 그 포인트가 현금과 같았잖아요. 포인트가 6만 원이다. 그럼 6만 원짜리 물건을 사면은 이거 6만 원 포인트 받았는데 6만 원 샀는데 왜 3만 원 포인트를 또 줍니까? 라고 그래가지고 <laughs> 이제 그럴 정도로 이제 반응이 싹 좋았는데, 어쨌든 지금은 이제 제가 여기에다가 제가 뭐를 런칭한다고 그랬죠? 코인을 런칭한다고 그랬죠. 제가 하는 코인은 저 바깥에서 말하는 유틸리티 코인이 아닙니다. 가격 변동이 없는 한화, 원화 한 개에 맞춘, 1,000원에 맞춘 스테이블 코인이란 말이에요. 그 스테이블 코인을 왜 붙였냐? 우리의 무중앙화 시스템은 하나의 네트워크로 만들어야지 되거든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플랫폼에 있는 모든 컨텐츠들은 하나가 되겠지만은 결제를 했을 때 각각 그 국가들의 그 결제 용도의 그 화폐가 다들 틀리지 않습니까? 달러가 틀리고 위안화가 틀리고 엔화가 틀리고 원화가 틀리고 하나로 할 수 있는 게 바로 그게 이제 코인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기축통화를 만들어야 되겠다. 아직까지 뭐 구글이나 아마존 같은 이런 1000조 넘는 기업도요, 자체 시스템 하나다가 코인을 탑재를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시스템을 그렇게 하는 것도 뭐 시간이 걸리겠지만요. 근데 우리는 무란 말이에요. 무에서 유를 창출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애초서부터 그렇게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 플랫폼에서 앞으로 오픈이 되면은 모든 컨텐츠는 수익 공유와 함께 초연결에 의해서 공유와 분배가 되지만은 전 세계인들이 시마 캐시라는 이 화폐만 썼다 그러면은 사실은 기업의 가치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겠죠. 페이스북이 지금 몇 명이죠? 무려 28억 명이 넘습니다. 28억 명이 넘었는데 코인을 가지고 리브라를 했는데 각 국가들이 모두가 다 반대를 했죠. 그 이유가 있죠. 전 세계 최고로 강력한 국가인 미국의 대통령이 누구죠? 바이든 집무실 앞에는 컴퓨터가 있습니다. 바이든이 그 컴퓨터를 여는 순간에 그 미국인들이 한 3억 명 되죠. 3억 명의 데이터베이스는 그 바이든이 볼 수가 있어요. 그 DB는. 그런데 마크 저커버그의 집무실에는 28억 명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페이스북에다가 리브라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한번 붙여보십시오. 어떻게 되겠습니까? 강력한 국가인 기축통화 달러를 쓰는 그 국민이 3억 명인데 페이스북 안에서 리브라를 쓰는 사람이 28억 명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전 세계는 모든 국가가 페이스북으로 통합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브라를 승인을 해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근데 우리는 뭐죠? 뭐 시마캐시가 뭔지도 모르고 고경덕이라는 사람이 누군지도 모르고 무중화가 뭔지도 몰라요. 세이비마켓에 관심도 없어요. 세상 사람들은. 가짠다 그거겠죠. 이제 우리들 생각할 때는.
회사가 어느 정도 뜬 다음에 코인을 붙이면은요, 그 코인의 용도에 따라서 국가가 막을 수가 있습니다. 페이스북처럼 허벌판에서 시작하는 우리와 같은 기업들은 신경도 쓰질 않지만 우리가 무슨 비즈니스를 하는지를 모르잖아요. 신백만장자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25년 동안에 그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쳐서 여기까지 왔다라는 그 노하우와 그 내공과 그 수많은 어떤 전략과 기획과 마케팅과 영업적인 거를 아는 사람들이 없다는 말이죠. 이제 우리의 가장 큰 무기고요. 우리의 아이템은 오픈을 하면은 우리 사업하시는 분들은요, 뭐 무중앙화라는 얘기나 뭐 아이템이 100여 가지가 있다, 뭐 이런 부분들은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오픈하면서까지 무중앙화가 뭐고 시마가 뭐고 세이비가 뭐고 클럽이 뭐고 이런 류를 가지고 뭐 비즈니스 모델에 얘기하면은 여기 들어왔던 사람들이 다 나가게 됩니다. 너무나 방대하고 광범위하기 때문에 그냥 세이비 마켓이라고 하면 돼요. 세이비 마켓은 전 세계에서 우리만이 할 수가 있다고 그러죠. 자, 누군가 그러더라고요. 세이비 마켓이 가격 비교로 해서 뭐 60%, 70%도 준다라는데 지금 바깥에 다른 할인몰이나 덤핑몰 많이 있죠. 수백 개가 넘습니다. 그리고 회원 500만 명 있는 뭐 미스 할인이라는 그 사이트도 있죠. 그것들과 비교해서 뭐가 틀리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많이 틀리죠. 자, 기존에 있는 할인몰들이나 덤핑몰들 많습니다. 저희도 어떻게 보면 할인몰이죠. 그런데 그들과 차이점은 뭐냐면 그들은 열려 있어요. 따따따 할인마켓 같은 그런 사이트들 수백 군데로 들어가면은 쇼핑몰들을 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볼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개방형이죠. 쿠팡도 볼 수 있고 네이버도 볼 수 있고 11번가 옥션 다 볼 수 있습니다. 개방형이에요. 개방형에서 아무리 50%가 아니라 90% 할인을 해준다고 하더라도요. 이게 왜 가짜냐면은요. 예를 들어 가지고서 개방형에 있는 할인몰에 들어가서 시중가가 10만 원인데 자기네는 80% 할인해가지고 2만 원에 판다고 쳐요. 2만 원에 팝니다, 진짜로. 그런데 2만 원에 파는 그 제품명을 복사를 해가지고 네이버나 다나와 같은 가격 비교 창 넣잖아요. 그러면은 10만 원, 10만 원, 쿠팡 얼마, 11번가 9만 5천 원 쫙 나옵니다. 쫙 나오는데 한두 군데 이름 없는 사이트에서 2만 원, 19,000원 그런 제품이 나와요. 자, 이건 뭐죠? 10만 원짜리가 20개가 나왔는데 2만 원짜리 사이트가 두세 개가 나왔다라는 거는 별 볼 일 없다라는 거예요. 2만 원짜리 사이트가 20개가 나왔는데 할인마켓에서 파는 게 2만 원이라고 하면 그거는 독보적이에요. 야, 우리가 어차피 10만 원에 사는 거 이 할인마켓에서만 2만 원에 살 수 있다라는 거는 대단한 겁니다. 비즈니스가 뭐죠? 남이 할 수 없는 거를 가지고 그 가격에 주던지 자기만이 독보적으로 할 수 있어야지 비즈니스 모델이 빛이 나는 거죠. 아니 그런데 가격 비교를 눌렀더니 쿠팡에서도 10만 원, 옥션도 10만 원, 11번가도 10만 원인데 다른 데서는 2만 원, 19,000원짜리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게 비즈니스 모델입니까? 그거를 가지고 할인마트가 우리는 80% 된다. 다 가짜라는 얘기죠. 그런데 진짜 10만 원으로 맞춰가지고 파는 사이트들은 개방형을 절대로 하지를 못합니다. 개방형을 하면 그건 불법이 돼버려요. 그거는요. 왜? 아니 유통이 무슨 네 집 애 이름도 아니고 제조업체에서 10만 원의 소비자가를 만들어내가지고 공급을 하고 있는데 100군데 업체 중에서 99군데는 10만 원에 파는데 한 군데만 2만 원에 팔아봐요. 99만 대의 총판 대리점의 유통구조는 싹 다 무너지지 않겠습니까? 망해버려요. 누구는 2만 원에 못 팔아서 하겠습니까? 유효기간이 얼마 남지 않는 이런 몰들은 다른 데도 할 수가 있기 때문에요. 진정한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할 수가 없죠. 우리는 폐쇄몰이에요. 폐쇄몰. 폐쇄몰의 단점이 뭐죠? 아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발이 되게 느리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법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이 폐쇄몰에 와서 가격 비교를 했더니 다들 10만 원짜리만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만이 그 가격에 대해서 60% 할인이면은 4만 원에 줄 수가 있고 70%면 3만 원에 줄 수가 있고 이런 하나의 사이트가 저희밖에 없다라는 얘기예요. 핵심을 모르다 보니까 세이비마켓이 할인몰이고 가격 비교해서 60% 70% 준다는데 다른 몰들하고 뭐가 틀려? 라고 하면 폐쇄몰과 개방형의 차이다. 그런데 또 누가 그러죠? 지금 현존하는 기업의 폐쇄몰들이 많지 않냐? 수백 개가 넘지 않냐? 그런 거랑 비슷하지 않냐? 그건 거랑 비슷한 게 아니고 그런 거랑 정책이나 이런 부분 똑같은 겁니다. 똑같은데 그런 폐쇄물들하고 뭐가 틀리냐? 현존하는 어떤 뭐 KT 대기업의 LG의 삼성의 각각 그 인프라가 큰 기업들은요, 자체적인 폐쇄몰이 있습니다. 근데 제품들이 없다라는 거예요. 쓸만한 제품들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폐쇄몰이 가격이 쌈에도 불구하고 폐쇄몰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10% 미만이라는 거예요. 세이비는 좀 특별하다. 그런데 과거가 없으면 현재가 없겠죠. 저에 대해서 다 좋은데 대표님이 과거에 뭐 25년 동안 이렇게 했다는데 그걸 우리가 어떻게 믿느냐죠.
여기서 싣고 119 와서 싣고 나가자고 이제.
이제 25년 이렇게 해서 100여 가지 넘게 준비를 왔다고 그러지만은 제가 과거에 뭐를 했고 했던 분들은 뭐 한 열댓 명 밖에는 모르지 않겠습니까? 근데 우리 다른 한 분이 저한테 가르쳐 주더라고요. 예전에 제가 2011년도에 처음으로 제가 대표를 한 그 유핀스 커뮤니케이션이라고 있거든요. 여기를 가보면은 한번 화면 공유를 해서 한번 볼게요. 제가 그냥 일방적으로 개발을 하고 이렇게 하고 온 게 아니라요. 인터넷에 들어가 있으니까 아직 자료가 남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고경덕이라는 사람이 누구냐 그러면은 그냥 일로 주세요. 구글 열었죠. 여기에 유핀스 커뮤니케이션을 치면은 이렇게 정보가 나오겠죠. 그러면 이제 유핀스 커뮤니케이션이 맨 위에 나오네요. 클릭을 했어요. 회사가 그때 존재했다라는 것만 보여주겠죠. 지금은 없어진 회사니까. 뭐 시스템, 소프트웨어 개발업, 공급, 대표자, 고경덕, 그때 이제 송파구였죠. 잠실 저희 운동장 그 뒤쪽에 이런 부분이 이렇게 나와 있고, 이제 이미지를 한번 보면은 여기 유핀스 커뮤니케이션, 유켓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유켓을 제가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이때 social commerce 알죠? 2010년도부터 유행했던 지금 쿠팡, 티몬, 위메프가 다 social commerce였죠. 제가 그 당시에 후발주자로 유켓이라는 social commerce를 그때 열었어요. 그때 쿠팡이나 티몬이나 위메프는 이런 웹이었습니다. 웹. 지금은 모바일에 다 앱이잖아요. 앱. 앱하고 웹하고 틀리잖아요. 웹은 PC 기반, 앱은 지금 모바일 기반. 쿠팡같이 크고 티몬이나 위메프들이 앱이 없었어요. 앱이. 저희는 그때서부터 앱을 제작했죠. 여기 그때 특허 났던 여기 친구야라고도 있고요.
스마트한 세상에서 스마트한 social life를 즐기는 방법. 유켓은 레스토랑, 영화, 쇼핑, 여행, 스파 등 전국 각 지역의 다양한 티켓을 파격적인 할인가로 제공하는 social commerce입니다. 또한 스마트폰 사용자들의 빠른 라이프 스타일에 발맞추고자 유켓만의 어플리케이션을 제공, 내 휴대폰 안에 저장된 친구들부터 친구의 친구들까지 손쉽고 빠른 정보 공유가 가능해집니다. 놀라지 마세요. 어느 날 친구로부터 당신의 휴대폰으로 깜짝 선물이 전달됩니다. 실명 확인으로 간단한 무료 가입 후에 즉시 사용이 가능. 내가 받은 선물을 혼자 누리기에 아쉽다면 선물하기를 눌러주세요. 내 전화번호부에 저장된 목록에서 선물을 전달하고픈 친구들을 선택하면 유켓이 당신의 전화번호로 선물을 전달합니다. 선물 받은 친구들이 유켓에서 구입하면 당신에게는 적립금이 돌아갑니다. 소중한 친구, 가족, 연인과 함께 나누세요. 즐거움은 두 배가 됩니다. 유켓의 특별함은 더 있습니다. 매일 당신의 휴대폰으로 다양하고 따끈따끈한 새 딜을 확인하세요. 내가 받은 딜을 혼자 누리기에 아쉽다면 유켓 친구야를 이용하세요. 유켓에 가입한 내 친구들을 목록에서 지정한 뒤 보내기 버튼을 누르면 끝! 나는 물론 친구가 구입한 티켓들이 늘어날수록 나와 내 친구 모두에게 적립금은 차곡차곡 쌓여갑니다. 이렇게 쌓인 적립금은 바로 유켓에서 현금처럼 사용하세요. 유켓 어플의 LTD 서비스를 통해 현재 내 주변의 유켓 제휴점을 검색하여 할인 제휴점 또는 이벤트 딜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내 손안의 유켓으로 달라진 social life를 즐겨보세요. 이것이 유켓이 제안하는 진정한 social commerce입니다. 당신을 위한 티켓, 유켓.
그때 이제 사원 모집했을 때 여기 혹시 보이나요? 직원들 뭐 한 25명 있죠. 한 33명까지 제가 데리고 있었거든요. 여기 제가 가운데 대표해가지고서 이때 유켓이라는 이런 직원들이 있었다. 그래서 뭐 4대 보험 해가지고 회사도 이렇게 해서 운영을 했고요. 그때 좀 크게 운영을 했었어요. 실은. 여기다 한 15억 정도 쏟아붓고 앱이 개발이 돼가지고 이제 IR 발표를 했을 때 50여 군데 그 국내 기업들이 참여를 했었거든요. 최종 이제 외환 펀딩하고 옥션, 그 펀딩이 남아가지고 50억까지 투자를 바로 해준다고 그랬는데, 제가 그것을 실질적으로는 안 받았죠. 이제 왜냐면은 이 안에 있었던 이사들하고 트러블이 일어나가지고 성공하더라도 이런 사람들하고 같이 하면 제가 원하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구조에 어떤 예전에 운영했던 부분이 있다. 요 뒤에 이제 세이비가 만들어진 거예요. 이런 경험이 있고 social commerce의 단점이 무엇이고 1세대, 2세대, 3세대, 4세대 쇼핑몰들은 다 지고 내가 이제 5세대 전 세계 글로벌 융합하는 이런 상품에 대해서 그리고 모든 쇼핑몰은 장사가 아니다. 서비스다. 이제 그런 유통으로 인해서 너무나 많이 부풀려진 이런 유통을 실시간 가격 비교, 실시간 가격 비교를 왜 하느냐? 딱 하나입니다. 기업은 공신력과 신뢰만 있으면 돼요. 그런데 20, 30년 운영하고 지킨다 하더라도요, 신뢰와 공신력을 얻어내기가 어려워요. 세이비가 오늘 오픈을 하면 5천만 명인 사람은 세이비도 모르고 ATN 주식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모릅니다. 몰라도 돼요. 알 이유도 없는 것이고. 그런데 저 ATN이라는 회사가 이제 보니까 신뢰가 있다. 왜? 가격 비교를 보여주잖아요. 뭐 1천조 되는 아마존이나 알리바바나 우리나라에 100조 넘는 쿠팡도 실시간 가격 비교를 못 해줍니다. 그들이 왜 못 해주겠습니까? 가격 비교를 해주면 자기네들보다 더 싼 제품을 파는 그런 업체들이 나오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걸 보여주는 순간에 기업의 이윤 추구인 구조 자체가 무너져 버립니다. 우리는 할 수가 있다. 왜? 돌려주는 게 목적이거든요. 실질적으로는. 자, 이제 지금 제가 우리가 오픈을 하면 비즈니스 모델이 남들하고 뭐가 틀린데 비즈니스 모델은 저는 얘기 안 해요. 뭐 비스무리하고 우리와 비슷한 게 얼마나 많습니까? 비즈니스 모델에서 돈을 벌라 그러면은 인사이트, 통찰력이 있어야지 되거든요. 미래는 어떻게 변하고 어떤 비즈니스 모델이 나와가지고 하면은요, 다 거기서 거기잖아요. 여기서 했던 거 일주일도 안 돼서 그게 뜰 것 같으면은 다른 데서 다 나옵니다. 그게 무슨 비즈니스 모델입니까? 떴다가 사라지는 다단계, 방판 이런 거는 일반 사람들, 소비자들이요, 쳐다도 안 봐요. 그런 게 무슨 비즈니스입니까? 남들이 할 수 없는 독창적이거나 독보적인 거, 그런 부분들의 비즈니스도 없잖아요. 우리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과는 많은 차이점이 있다. 일단은 세이비는 9버전이라도 저희가 지금 가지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9버전이 나와서 정말로 이거는 혁신적이고 뭐 이미 검증은 받았잖아요. 뭐 이런 게 다 있느냐. 아까도 말했다시피 10만 원짜리를 샀는데 캐시백 50%를 줘. 그걸로 주면 끝인데 50%인 5만 원으로 사니까 또 40%인 2만 원을 주고 2만 원을 주니까 또 30%인 또 6천 원을 주고 무제한 적립이란 말이에요. 릴레이. 말도 안 되는 거다 보니까는 그때 우리 회원들이 전화를 해가지고 이거 잘못됐어요. 돈을 계속 줘요. 그런데 그게 원래 정상이었지 않습니까? 이게 소비자들의 어떤 생각하는 바입니다. 뭐 이런 게 다 있나. 의심은커녕 회사가 이게 잘못됐다. 그렇게라도 일러주고 양심적이었죠. 이제 그런 사람들이. 그래서 우리는 이게 현실적으로 이런 부분이 오픈이 되면 회원들에 의한 이런 바이럴 마케팅은요, 사실적으로 크지 않습니다. 돈을 벌려고 하지 않았는데 10,000명, 10만 명, 20만 명, 50만 명, 100만 명이 삽시간에 가버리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또 진정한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는 눈에는 안 보였지만은 그런 부분들의 비즈니스 모델들이 100여 개가 10차까지 앞으로 향후 15년 동안에 통합 툴로 가는 이 플랫폼에 점진적으로 단계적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모든 부분을 우리는 완전히 끝내놨다. 이게 우리가 가장 가질 수 있는 경쟁력이고요. 남들 대기업과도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어떤 독창적이며 독보적인 겁니다.
아니, 나도 그냥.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을 조직적으로 제가 하자고 그랬죠. 제가 조직적으로 하는 건 기존의 어떤 다단계 조직, 방판 조직하고는 차원이 틀립니다. 저희가 가는 조직은 전 세계에 우리만이 있을 수 없는, 남들은 가지지 못한 전대미문의 전인미답이라고 그랬죠. 이태까지 어느 누구, 어느 세상에서도 들어보지도 못했고 어느 누가 실행할 수도 없는 신백만장자 15년 안에 1천만 명을 만들어내자고 그랬잖아요. 어느 벤처기업, IT기업이 15년 안에 1천만 명을 만들어내겠다고 그러니까 그걸 누가 믿습니까? 뜬구름 잡는다라는 얘기죠. 어쨌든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이제 지속적으로 해왔던 부분을 사업적인 공개 오픈되면 그것에 대한 가능성, 그 가능성에 대한 실물 툴과 도구와 이런 비즈니스 모델들로 인해서 우리는 연결해 간다. 앞으로 새로운 기업들이 나오겠죠. 저는 뻔히 보입니다. 뭐가 보이느냐? 혁신적인 뭔가가 있어야 되겠죠. 그 혁신적인 비즈니스 모델들이 컨텐츠는 다 거기서 거기거든요. 그럼 뭘로 띄우느냐? 분명히 아십시오. 연결입니다. 연결. 이제 모든 어떤 컨텐츠들이 연결이 되는 이런 플랫폼들이 뜨게 돼 있어요. 이젠 플랫폼도 하도 많다 보니까 어떤 플랫폼이냐, 연결이란 말을 다들 이제 강조를 하게 돼 있습니다. 모든 건 연결해서 시작된다라는 컨텐츠들이 앞으로 99% 주를 이룹니다. 근데 우리는 뭐죠? 그 연결에 연결을 더하면은 전 세계가 통합이 되는 초연결이라는 부분까지는 그들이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앞서 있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앞서 있다고 그래가지고 앞서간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비즈니스를 하면 어떻게 된다? 망합니다. 너무나 앞서갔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해도 못하고요. 반보 한 보도 못 쫓아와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미래에 대한 그런 인사이트, 그런 통찰력을 갖고 준비는 싹 다 해놨지만 이제 지금서부터 어린아이서부터 너무 쉽게 따라올 수 있도록 야 그냥 이 쇼핑몰 이용해봐. 가격 비교에 의해서 최대 60%까지 줘. 말 그대로 80%까지 줄 수 있는데요. 80%까지 주는 거는 너무나 사람들이 황당해하기 때문에 80% 주는 8만 원을 가지고 우리는 2만 원을 더 싸게 판매하고요. 60%를 주면 되는 거예요. 80%도 너무나 파격적이기 때문에. 자, 그런데 무엇으로 주느냐? 우리 플랫폼을 이용을 하려고 그러면 시마캐시만 이용하는 게 제 목적이기 때문에 오늘 핵심은 그래서 일단은 세이비가 우리한테 실질적인 어떤 비즈니스 모델이거든요. 뭐 며칠 밤을 지금 제가 밤새고 하더라도 오류도 나오고 또 때 아닌 어떤 호스팅서부터 기존 버전으로 가지고 하려다 보니까 오류도 생기고 그러는데 아마 며칠 내로 오픈을 하면은 아마 좀 만족해야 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갖고 지금 하고 있고요.